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육아포커스 이보연입니다. 코로나19 예방에 마스크 쓰기와 함께 가장 중요한 게 손 씻기인데요. 손은 외부 환경과의 접촉이 가장 많은 부위로 온갖 세균의 집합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손 씻기만 생활화해도 각종 감염 질환의 70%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하죠. 손을 씻을 때는 일반 비누보다 항균 효과가 있는 전용 손 세정제를 사용하는 게 효과적인데요. 특히 사람의 손에 감염된 바이러스는 일반적으로 3시간 이상 활동하기 때문에 하루에 최소 8번 정도 깨끗하게 손을 씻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같이 코로나19 유행 시기에는 손으로 얼굴이나 코, 눈 등을 만지거나 비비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2월 9일 육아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유행한 이후 성인 10명 중 4명은 각종 이유로 응급치료가 필요한 상황에서 응급치료를 받지 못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공공보건의료진흥원이 작년 11월과 12월 성인 2천여 명을 설문한 결과 코로나19 발생 후 응급치료를 받지 못한 적 있다는 응답이 39.6%에 달했습니다. 그 이유로 29.1%가 확진자 접촉이 우려돼서라고 답했고 23.6%는 응급실이 폐쇄돼서 14.5%는 의심 증상이 있어서라고 응답했습니다. 건강검진을 미룬 사람의 77.8% 역시 확진자 접촉이 걱정돼서 활동을 자제하기 위해서였다고 답했습니다.
서울시는 감염병 전담 요양병원으로 세 곳을 지정했습니다. 이미 환자를 받기 시작한 곳은 두 곳. 기존 환자들은 다른 병원으로의 이동이 불가피합니다.
일부는 뭐 다른 병원에 가신 분도 계시고 저희가 송파점이 있기 때문에 송파점으로 일부는 가셨고요.
갑자기 수백 명의 환자가 내쫓길 상황에 처하자 병원에 호소문이 붙기도 합니다. 아직 환자를 받지 않고 있는 한 전담 요양병원은 의료진들의 격렬한 반발이 알려지면서 대응조차 꺼리는 상황.
원장님 지금 바쁘셔가지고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병원 의료진들로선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코로나 관련 의료 행위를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전담 요양병원 지정 자체가 졸속이고 탁상행정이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요양병원은 사실상 치료 기능은 그닥 없단 말이죠. 시스템적으로 병실도 1인실이고 음압이 되면서 감염병이나 중환자 치료 경험 전문 인력이 있고 탁상행정이라고 한 얘기가 그래서 그런 거죠.
전담 요양병원 내 의료진이 턱없이 부족할 것이란 지적이 처음부터 제기됐지만 마땅한 대책은 없습니다.
인력 부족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좀 해결을 해야 될까요?
중수본하고 긴밀하게 협조해서 그 부분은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담 요양병원으로 지정된 곳들은 지인 등을 통해 어렵게 간병인을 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육부가 올해 학교별 학년별 등교 방안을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의 등교를 대폭 확대하기로 했는데요. 신학기 개학과 수능도 예정대로 실시할 방침입니다. 올해 신학기부터 유치원생과 초등학교 1, 2학년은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까지 교내 밀집도 적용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년별로 150명씩 전교생이 900명인 초등학교라면 1, 2학년 300명은 기본적으로 등교하고 나머지 600명에 대해서만 3분의 1 이하인 밀집도 원칙을 지키는 식입니다. 현행 거리두기 2단계인 비수도권은 사실상 전면 등교를 실시할 수 있지만 거리두기 2.5단계인 수도권은 이전처럼 현행 교내 밀집도 3분의 1을 준수해야 합니다. 특수학교와 인원 기준을 400명 이하로 완화한 소규모 학교 등은 2.5단계에도 밀집도 적용 여부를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또 고등학교 3학년은 지난해처럼 매일 등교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지난해 매일 등교 원칙이었던 고등학교 3학년은 전년 기준을 유지하는 것으로 하되 교육청이 지역과 학교 상황에 맞게 최종적으로 확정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인력 5만 명을 배치해 학교 방역을 강화하고 초등 1학년에서 3학년 과밀학급에는 기간제 교사 2,000명을 투입해 기초학력 저하도 막을 계획입니다. 초등학교는 수행평가를 실시하지 않을 수 있고 중학교 1, 2학년은 거리두기 3단계일 때 성적을 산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개선된 인프라 속에서 실시간 쌍방향 소통 중심의 원격 수업을 확대하고 여기에는 콘텐츠를 활용한 실시간 채팅 대화도 포함됩니다. 정부는 신학기 개학을 오는 3월 2일부터 대학 수학능력시험은 11월 18일 예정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초등 저학년을 중심으로 등교 확대에 방점을 찍은 교육부. 돌봄 공백 속에 마음을 졸여온 학부모들은 일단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학생들이 다시 학교로 몰리면 교내 감염 가능성이 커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동시에 제기됩니다. 이렇다 보니 학부모들 사이에선 온라인 수업을 받을지 등교를 시킬지 선택권을 넓혀달라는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이 잇따라 올라오고 맘카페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논쟁이 뜨겁습니다.
공간이 확보가 안 된다는 얘기는 좀 들었거든요. 온라인으로 좀 양질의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선택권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교육부는 원칙적으로 등교 선택권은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가정학습도 교외체험학습 사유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시도별로 34일에서 60일까지 출석 인정이 가능하다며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의무교육인데다 결석이 더 길어질 경우 아동학대나 방임 등 문제를 놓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가정 체험학습을 통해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이외에 기본적으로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선택하는 것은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감염병의 확산 정도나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교육부는 등교 확대 추진은 철저한 방역을 전제로 한 만큼 방역 인력 지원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신학기부터 초등학교는 전반적으로 등교가 확대되지만 중학교나 고등학교는 지난해와 등교 양상이 크게 다르지 않을 전망입니다. 원격 수업에 따른 학습 격차가 여전할 거란 우려가 나옵니다. 지난해 2학기 원격 수업 관련 설문조사에서 전국 초중고 학부모와 교사의 60% 이상은 학습 격차가 커졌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초등학교 저학년생들은 타격이 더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부가 초등학교 1학년과 2학년은 신학기부터 거리두기 2단계까지 매일 등교가 가능하도록 한 이유입니다.
좀 더 안정적인 학사 운영과 교육과정 구현을 위해 등교 수업은 철저한 방역하에 자율적이고 탄력적인 학생 참여 수업을.
반면 중학교나 고등학교는 기존처럼 밀집도 적용을 받아 격일 등교 같은 퐁당퐁당식 등교가 예상됩니다. 고3을 매일 등교하도록 권고한 만큼 과밀학급 고등학교의 학생들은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격주 등교를 하거나 아예 가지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에 지난해처럼 사교육 의존도가 커지며 특히 저소득층을 중심으로는 학습 격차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하는 이런 방식보다 기술적으로는 맞춤형 교육을 할 수 있는 이런 AI 활용 교육이 있긴 하거든요. 중고등학교는 안 돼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빨리 개발할 수 있도록.
교육부는 기초학력 보장을 위한 온라인 콘텐츠를 제공하고 소규모 보충 수업 등을 지원할 계획이지만 등교 수업만큼 효과를 볼 수 있을진 미지수입니다. 엄마의 손을 잡고 학교를 찾은 아이들, 2021학년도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아동들입니다. 이달 전국 초등학교에서 예비 소집일을 가진 가운데 100명이 넘는 아동들이 예비 소집에 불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초등생 예비 소집에 불참한 아동은 전국에 모두 133명으로 이 중 58명은 소재 확인이 여전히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비 소집에 불참한 아동 133명을 지역별로 구분하면 경기 남부가 28명으로 가장 많고 인천 19명, 충남 16명 등 순입니다. 지자체들은 아동들의 소재가 확인되지 않는다며 수사를 의뢰했고 경찰은 아이들의 안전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찰 조사에도 소재가 불분명한 58명 중 40명은 해외에, 18명은 국내에 있는 것으로 파악됐지만 정확한 상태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아동학대 피해 가능성도 열어두고 구체적인 소재 등을 파악 중입니다.
초등학교 예비 소집에 불참하고 아직도 소재가 확인되지 않은 아동 중에는 일부 가정폭력 등에 노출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경찰과 교육기관 등이 긴밀하게 협조해서 소재 불명 아동을 빨리 찾아내야 되고.
경찰은 해당 아동들을 찾은 이후에도 관련 기관 등과 협의해 지속적으로 안전 여부를 모니터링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한 해 국내에서 거주지를 옮긴 이동자 수는 773만 5천 명으로 2015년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이동자 수가 2019년보다 63만 1,000명이나 많았는데 전년 대비 증가율만 보면 21년 만에 가장 큰 폭이었습니다. 인구 이동은 산업화나 고령화가 어느 정도 진척되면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며 우리나라도 2000년대 중반 이후 줄곧 감소했는데 지난해의 경우는 이례적이었습니다. 그 이유로는 우선 2018년 강력한 부동산 대책의 영향으로 2019년 인구 이동자 수가 43년 만에 가장 적었던 기저효과도 있고 지난해 집값 상승에도 2030의 패닉바잉 현상 등이 나타나며 주택 매매가 1년 전보다 59% 늘어난 것 등이 꼽힙니다.
크게 증가한 이유는 주로 이제 주택 매매나 전월세 거래 등 주택 사유로 인한 이동이 많이 증가한 데 따른 영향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주택 문제로 집을 옮긴다는 이들이 300만 5천 명으로 전체 이동자의 38.8%를 차지하며 가장 많았습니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 마무리되고 2017년부터 이사를 나간 것보다 들어온 사람이 더 많아진 수도권의 순유입 규모는 8만 8천 명으로 14년 만에 최대치였습니다. 경기는 16만 8천 명이 늘어 순유입이 가장 많은 시도였고 반대로 빠져나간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은 6만 5천 명이 순유출된 서울이었습니다. 서울 전출자 65.4%가 경기로 갔고 경기 전입자의 53.4%가 서울에서 온 것으로 나타나 서울의 집값 상승세에 경기로 보금자리를 옮긴 상황이 반영된 것 아니냐는 분석입니다. 혼인과 혈연 중심으로 규정돼 있는 가족이라는 범위를 좀 더 확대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1인 가구 증가 등의 변화에 맞춰 기존의 사회적 통념도 이제는 좀 달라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현행법이 보는 가족의 범위는 어디까지일까? 민법은 배우자와 직계혈족, 형제, 자매, 생계를 같이 하는 배우자의 형제, 자매 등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 관할법인 건강가정기본법에선 가족을 혼인과 혈연, 입양으로 이루어진 사회의 기본 단위라고 정의합니다. 하지만 1인 가구 증가 등 변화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 가족에 대한 인식도 조금은 다양해지는 모습입니다. 지난해 여성가족부 조사에서 혼인과 혈연 관계가 아니어도 생계와 주거를 같이 공유하면 가족이라는 데 동의한다는 응답은 70%에 달했고, 통계청 조사에선 약 60%가 비혼 동거에 동의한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현실 변화에 맞춘 가족 정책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정부가 가족의 범위를 확대하는 방안을 본격 추진합니다. 비혼 동거인이나 위탁가정 돌봄 아동 등 다양한 형태를 가족으로 인정하고 이들이 각종 제도에서 차별받지 않도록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현행 그 가족 관련해서 어떤 법적 개념이나 정의 이런 것들 법률은 혈연 중심으로 규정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확장을 해서 다양한 가족을 포용할 수 있도록.
여가부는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4차 건강가정 기본계획안을 공청회에서 공개하고 관계부처 협의 등을 거친 뒤 오는 3월 확정된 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다만 사회적 합의뿐 아니라 각종 관련 정책 예산도 광범위하게 검토해야 하는 만큼 장기적 검토가 불가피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새 임대차 보호법 시행 뒤 6개월, 이제 서울에서 전세 물건 찾기 어렵단 말은 봄, 가을 이사철에만 나오는 말이 아니게 됐습니다. 물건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예전보다 턱없이 올라버린 가격에 신규 세입자들에게 전셋집 구하기란 여간 곤혹스러운 게 아닙니다.
임대차 3법 나오고 나서 전세보증금이 막 2, 3억 올라버렸어요. 그러니까 실수요자분들보다는 지금은 갭투자자들이 찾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다시.
특히 수도권 3기 신도시 예정지역은 청약 대기 수요가 유입되고 서울 접근성이 좋아지리란 기대에 전셋값이 고공행진 중입니다. 하남의 경우 전용면적 98제곱미터 아파트 전세 매물이 지난해 이미 10억 원을 넘었고 남양주, 고양, 안산도 평균 이상의 전셋값 상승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세난을 단기간에 풀 해법마저 보이지 않으면서 불안한 실수요자들은 내 집 마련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서울 출퇴근이 비교적 용이한 경기 지역 중저가 아파트들의 인기가 부쩍 높아진 이유입니다.
30대들이 접근이 쉬운 데다가 전세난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고 최근 들어서는 GTX에 대한 기대감까지 겹치다 보니까.
한국부동산원은 1월 마지막 주 경기 지역 아파트값 상승폭은 0.46%로 관련 통계 작성을 시작한 2012년 5월 이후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순서는 애니메이션으로 배우는 부모교육 아이 마음 헤아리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이의 낯가림인데요. 낯가림이 심한 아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효과적인 방법 오늘 알려드립니다.
낯선 상황에서 위축되고 작아지는 아이. 마음이 편안해져야 적응할 수 있어요.
<laughs> 야호! 야호!
새로운 친구네. 옆집으로 이사 오신
아, 안녕하세요. 통아, 안녕하세요 해야지.
통이구나. 통이 안녕.
아, 얘가 좀 예민하고 소심하고 그래요.
이따 우리 집에 놀러 올래?
그래, 놀러와. 셋이 같이 놀면 재밌겠네.
정말 보내도 돼요?
그럼요. 환영입니다. <laughs>
통이야, 씩씩하게 인사 잘하고 친구랑 동생이랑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통이가 눌러봐.
과자다! 과자.
<laughs> 아, 맛있다.
애들 엄마 대신 제가 육아휴직 중이에요. 이참에 좀 쉬나 했는데 <laughs> 애 돌보기가 원래 이렇게 힘든 겁니까? <laughs> 봄이야, 뛰지 마. 아이고.
애들이 다 그렇죠 뭐. 애들은 뛰면서 큰다잖아요.
나한텐 맨날 뛰지 말라 그러면서.
봄이는 성격도 좋은 것 같아요. 헉, 뛰는 거 봐요. 씩씩하기도 해라. <laughs>
우리 빨리 놀자. 그럼 숨바꼭질 할래?
그래, 숨바꼭질.
어, 나는...
그럼 내가 특별히 술래해주지. 그럼 센다. 하나, 둘, 셋, 넷,
형아, 빨리.
다섯, 여섯,
어, 에이. 아,
열. 찾는다.
어, 아이,
다들 여기 있나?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무무! 찾았다! 흐, 흐, 흐. 통이 딱 걸렸어. 야! 너 술래! 통! 눈을 떠라! 눈을 떠!
나 안 할래.
술래되니까 안 한다 그러는 게 어딨어.
나 화장실.
저쪽에 화장실 있어. 나오면 너 술래하기다.
음. 어? 어? 어,
봄이가요? <laughs> 어?
엄마.
어머, 너 오줌 쌌니? 아, 얘가 이러질 않는데 어쩌죠? 왜 그랬어? 바지 위에 쉬하면 어떡해? 자꾸 이럴래?
괜찮아요. 통이가 많이 낯설었구나. 그래, 처음 가보는 곳은 무서워, 그치?
어머, 죄송해요.
응.
그런데 걸레가 어딨죠?
애들이 다 그렇죠 뭐. 봄아, 가서 새 옷 가져오고 무무는 걸레.
네. 응.
아저씨도 처음 이사 왔을 때 무서워서 밤에 쉬마려워도 화장실 못 갔어.
진짜요?
자. <laughs>
무무도 바지에다가 시 했는데.
넌 오줌 싸개잖아.
봄아, 너도 전에 바지에 오줌 싼 적 있잖아.
아니야, 그런 적 없어. 그런 적 없다니까.
아, 그거 내가 제일 아끼는 바지다. 어? 아끼는 바지라니까.
낯가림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낯가림의 정도는 아이의 기질이나 환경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낯선 공간 또는 대상에 대해 아이가 느끼게 되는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해주며 불안한 감정을 느끼는 아이가 스스로 안전하다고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부모가 먼저 낯선 상대와 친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아이 스스로 낯선 사람을 탐색하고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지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기획재정부가 제3기 인구정책 TF 주요 과제 및 추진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인구절벽 충격 완화, 축소사회 대응, 지역소멸 선제 대응, 사회의 지속가능성 제고, 인구정책 추진 기반 확충 과제에 대한 추진계획이 담겼습니다. 주요 추진계획으로는 베이비붐 세대의 노동시장 이탈 감속을 위한 시니어 창업 활성화, 생애주기별 경력개발 내실화 및 노인 일자리 개발이 있으며 여성의 경력 유지 및 단절 완화를 위해 돌봄 사업 개선 방안 마련, 양성평등 근로환경 조성 등이 있습니다. 또한 가족의 다양화 및 구성원 수 감소에 대비하기 위해 법률혼 외 가족 형태를 반영하고 1인 가구 맞춤형 지원을 추진합니다. 다음은 행정안전부 소식입니다. 일상회복을 위한 코로나19 전국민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사망자 최소화 및 지역사회 전파 차단을 위해 11월까지 집단면역 형성을 목표로 하는 코로나19 예방접종을 2월부터 순차적으로 시행합니다.
서울시가 청소년 정책 참여기구인 서울시 어린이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과 서울시 청소년의회 의원을 모집합니다. 청소년이 단순 제안자가 아닌 문제 발굴과 함께 해결책을 모색함으로써 시정에 직접 참여하게 됩니다. 2월 23일까지 모집하며 자세한 사항은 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구광역시가 2021년도 여성 일자리 지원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경력단절 여성 일자리 12,000개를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5개소와 함께 경력단절 여성 일자리 지원 강화, 찾아가는 굿잡버스 운영 확대 및 상반기 일자리 제공 집중, 여성 일자리 지역 특화 프로그램 신규 추진입니다.
육아포커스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설 연휴가 있는 이번 주는 몸도 마음도 많이 분주할 것 같은데요. 오늘 하루도 계획하신 일들 순조롭게 진행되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저녁 9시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